잼빵.
오지와 망하지 않는 레시피, 오메불망의 오지
메리의 메리입니다.
오늘은 제가 한번 레시피를 준비해봤어요.
우와.
<laughs> 오.
<laughs> 오늘은 오지가.
<laughs> 혹시 마약 옥수수 빵이라고 알고 계십니까? 마약 옥수수.
마약 옥수수? 들어는 봤지만 먹어보진 않았습니다.
아, 맛 모르세요?
네.
<laughs> 사실 제가 작년에 대구에 놀러 갔다가 삼송빵집에서 파는 마약 옥수수 빵에 미친 듯이 빠졌거든요. 그래서 거기서 아이디어를 얻어서 이번엔 마약옥수수 잼으로 만든 마약옥수수 잼 버거를 만들어 볼까요?
배고픈데 잘 됐다.
<laughs> 지금 엄청 배고파요, 진짜.
완전 배고픈데 잘 됐다.
<laughs> 제가 한번 달달한 버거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. 자, 이제 그럼 일단 마약 옥수수 잼 버거를 만들 때 필요한 재료를 먼저 설명해 드릴게요.
네.
일단 마약 옥수수 잼을 만드는 재료는 여기까지인데 메리 씨가 설명해 주시죠.
먼저 설탕, 생크림이랑 우유, 그리고 콘옥수수. 여기까지입니다.
<laughs> 그리고 여기서부터는 잼 버거를 만드는 재료예요. 일단 바나나, 슬라이스 잼, 아니 치즈, <laughs> 슬라이스 햄, 그리고 삼색 파프리카와 모닝빵입니다. 만들어 볼까요?
네. 시작!
시작! 그럼 일단 이런 큰 냄비를 하나 준비해 주시고요. 여기에 생크림 150, 우유 150씩 넣어줄게요. 자, 이렇게 부었으면 불을 바로 켜줄게요. 가장 센 불로 시작할게요. 이게 진짜 그냥 밀크잼 만드는데 딱 옥수수만 넣는 건데 메리 씨 이따가 한번 향기를 느껴보세요. 정말 그 고소함이 장난이 아니에요.
알겠습니다.
<laughs> 네. 이제 약간 데워진 것 같은데 설탕을 좀 넣을게요.
네.
이제 옥수수 좀 넣어줄게요.
얼마나 넣었나요, 옥수수?
옥수수는 숟가락으로 한 3숟가락 벌써 넣어줄 거예요. 세상에. 불 좀 줄여주시겠어요?
알겠습니다. <laughs>
<laughs> 다급하다.
지금 이게 조금 너무 오래 끓였거든요. 이것보다 좀 더 전에 불을 줄이셨어야 되는 것 같아요. 제가 옥수수에 한눈 판 사이에 이렇게 됐네요. 하지만 장담하건대 맛있을 것입니다. 자, 이제
이제
옥수수잼은 완성됐어요. 와, 이제 이걸로 잼 버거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. 네, <laughs> 저희가 이제 만든 옥수수잼을 이렇게 병에다 담아왔어요. 그래서 이제 저희가 햄버거를 만들어 볼 건데 햄버거 재료를 이런 걸로 골랐어요. 달달한 느낌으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.
네, 일단
사실 멋대로 넣으셔도 됩니다. 하지만 이 잼은 필수로 넣어줘야죠.
네, 먼저 빵 위에 먼저 바를게요.
<laughs> 전문가다.
질감은 아주 good. 맞아. 이 위에도 빈틈없이. 이 다음에 파프리카를 주황색을 놓고 완성!
와! 저는 그럼 메리 씨랑 좀 다르게 짠! 난 완성.
어? 햄 안 넣고?
햄 안 넣으려고.
오, 별로일 것 같다.
헐, 세상에.
<laughs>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배틀이다. <laughs> 맛있나요?
짱!
진짜 맛있다, 이거. 역시 마약옥수수잼. 마약옥수수 버거. 근데 이 마약잼이 조금 단맛이 막 강해서 과일 같은 거 같이 넣어서 먹어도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. 저는 완전 좋아요. 이거 그거 아세요? 그 몬테크리스토 그 샌드위치인가? 이름 맞나?
그게 뭐야?
<laughs> 확답할 수 없어.
그게 뭐지?
<laughs> 그게 뭐냐면 치즈랑 햄인가 넣고 양옆에 그런 딸기잼을 발라주는 거예요. 그래서 단맛이랑 진짜 맛있어요, 생각보다. 단맛이랑 짠맛이랑 약간 어우러져서 진짜 맛있는 그런 게 있거든요. 그거랑 마찬가지로 약간 얘도 치즈랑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일단은.
맞아.
치즈랑 진짜 잘 어울리고
역시 콘치즈는?
생각보다 이게 단잼이니까 약간 짠 거랑 같이 먹어도 되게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.
근데 그냥 빵에만 넣어서 먹어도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. 좀 더 많이 넣어가지고.
맞아, 맞아. 메리씨, 그래서 마약 옥수수잼 어땠나요?
꼭, 꼭, 꼭 해 먹으시길 바랍니다. 왜냐면 이건 삼송빵집의 마약 옥수수 빵이랑 좀 비슷하거든요. 그거랑 좀 비슷해. 내가 좋아하는.
진짜 맛있어.
그럼 오메불망은 오늘은 여기까지. 다음 레시피도 기대해주세요.
다음에는 제가.
다음엔 메리가.
안녕.
안녕!